아파트 중도금 대출 문제로 고민들 많으실 겁니다. 고금리 때문이죠. 경기도 화성 동아지구에 분양을 시작한 이 단지는 중도금 무이자를 적용했습니다. 자, 과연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? 전영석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지구에 분양을 시작한 아파트의 견본주택 현장입니다. 동화지구는 이천삼십오 년 화성 도시기본계획에 따라 육도심으로 승격된 지역인 봉담 지역에 속합니다. 동화지구를 중심으로 봉담 일대에는 대규모 주거단지가 조성될 계획으로 약 오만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지하 삼 층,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짓는 이 아파트는 모두 팔백육 세대 규모이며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. 조경률 삼십칠 퍼센트의 자연 친화적 공원형 단지로 단지 곳곳에 조경시설을 조성했습니다. 단지는 동 배치를 십일자 구조로 조성하는 등 바람길 확보에 유리한 구조로 설계했습니다.
동화지구는 봉담의 새로운 중심으로 주변 단지와 함께 브랜드타운이 형성되는 아파트입니다. 학교가 가까운 단지로 초, 중, 고교가 인근에 위치하여 십이 년 안심통학이 가능한 학세권 특화단지이며.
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맞통풍에 유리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가 적용됐습니다. 주방은 좌우폭을 넓힌 와이드 다이닝 형태로 꾸며집니다. 주방 공간을 넓힌 뒤 벽면과 떨어진 독립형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함으로써 거실 동선을 최적화했습니다. 전용 백일 제곱미터도 포베이 판상형 구조가 적용되며 특징은 주방과 연결되는 방입니다. 세대 구성원이 많은 수요자는 기존의 방 그대로 사용 가능하고 유상 옵션 선택 시 드레스룸의 좌우폭이 넓어지고 주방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금리가 높은 시기에 중도금 무이자 조건을 제공하는 등 합리적 분양가에 수요자들이 움직일지 주목됩니다. 팍스경제TV 전영섭입니다.